정신적으로든 물질적으로든 어떤 면에서든 도움이 또는 온정의 손길이 필요한 이웃들이 있으면 그들에게 우리가 주님, 주님이 되어서 주님의 손이 되어서 그들에게 따뜻한 온기를 전하게 하시고 바라건대 그들 중 하나라도 일부라도 복음을 듣고 돌이켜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주님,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의 무게가 얼마나 귀한지를 알게 하시고 올해가 매년 똑같이 지난 성탄절이 아니라 매년 똑같이 지난 연말과 연초가 아니라 올해는 무언가 무게가 다르게 색깔이 다르게 질감이 다르게 느껴질 수 있도록, 그래서 오늘로부터 시작해서 앞으로 우리가 때로는 비틀거리고 때로는 넘어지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안에 있는 우리의 신분 자체는 변하지 않고 우리의 구원은 누구도 흔들 수 없음을 기억하고 걸어갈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감사를 드립니다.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저희가 악보가 있었던 페이지 뒤에 보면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성경 구절이 총 세 개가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서 누가복음 이 장 팔 절부터 십사 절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팔 절부터 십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성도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너무 작은가요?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천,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저는 성탄과 기쁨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 오 일 전인가요? 며칠 전 주일 예배 때 대표 기도자분께서 기도를 하시면서 그런 기도를 하신 적이 있어요. 우리들이 이 주님이 아니라 산타클로스를 기억하면 안 된다는 내용으로 기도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어, 그 말이 맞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은 성탄을 맞이하면서 자칫 이 성탄이라는 우리에게 찾아올 것을 기대도 할 수 없었던 이 놀라운 사건에 기뻐하기보다는 크리스마스라는 이름으로 보내는 이벤트나 연말 분위기에 먼저 몰입하게 될 위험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반대 방향으로 가도 위험합니다. 우리가 이 말을 자칫 오해해서 우리가 크리스마스 때 즐거워하는 것이나 가족과 친구, 연인들과 만나서 좋은 시간을 보내는 것 자체가 잘못되었다고 생각하는 그런 것도 반대편에 있는 위험이고요. 실제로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분들은 어떻게 이야기를 하시냐면, 제가 아까 대표기도해서 드렸던 내용의 말씀을 조금 더 과장해서 이 구유 안에 놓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서 우리가 기뻐하기보다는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슬퍼해야 된다, 비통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는 그렇게까지 이야기하는 것은 조금 과잉인 것 같습니다. 하늘의 천군 천사들도 기뻐하는 성탄절에는 우리도 기쁨을 누리는 것이 맞습니다. 성탄은 즐거워야 하는 것이 맞고 기뻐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우리의 가장 큰 기쁨의 이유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셨기 때문이 맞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년 지나간 성탄을 다시 한번 맞게 된 이천이십오 년의 이때 우리의 생각과 우리 양심을 놓고 차분하게 돌아봤을 때 정말로 주님께서 이날에 오셨기 때문에 내가 온 마음으로 너무나 기쁩니다 라고 우리가 말하고 생각하고 느낄 수 있습니까? 아니면 우리가 기쁨을 느끼고는 있지만 그 기쁨의 출처가 예수님 때문이 아니라 다른 무언가 때문일 수, 다른, 다른 무언가 때문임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일 수 있지 않습니까? 혹은 어쩌면 매년 찾아오는 성탄이 늘 그랬던 것처럼 아무 감동도 감정도 없이 그냥 내 삶을 스치고 지나가는 하루 쉬는 날에 지나는 그런 일이 우리에게 되어버리진 않았습니까? 만일 그런 상황이라면 그것은 어쩌면 우리가 성탄의, 성탄의 의미를 온전하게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은 평소보단 짧게 하겠지만 성탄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떤 의미인지를 짤막하게라도 되새기면서 우리가 성탄의 기쁨을 온전히 누릴 수 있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아까 찬송을 했던 노래의 가사에도 나오지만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양떼들을 지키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목자들은 며칠 전 설교 때도 간단히 말씀드리긴 했습니다만은 이 목자라는 직업들은 좋은 직업이 아니었습니다. 자기 땅도 장사할 밑천도 없어서, 없어서 변변한 직업을 가질 수 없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이 부자인 사람들이 가진 가축을 대신 지키면서 그 품삯을 일당으로 받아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회적으로 지위가 높은 사람들은 전혀 아니었고요. 오히려 무시당하고 외면당하기 일쑤인 사람들이 바로 목자였습니다. 이 정도뿐만이 아니고 그냥 좀 가난했나 보다, 일용직 노동자였나 보다 이 정도가 아니라 이 사람들은 좀 짐승도 쫓아야 하고 도둑으로부터 양떼도 지켜야 됐기 때문에 좀 거칠고 우락부락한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죄를 짓고 사람을 죽이거나 남의 물건을 훔치거나 했을 때 자기 죄를 숨기기 위해서 다른 지역으로 도망치곤 한 사람들이 자주 선택한 직업이 목자였고, 거칠고 가진 것도 없고 잃을 것도 없는 사람들이 뛰어드는 직종이 바로 목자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주목할 점이 있다면 천사들이 먼저 이 목자들에게 찾아가 이 성탄의 밤이 어떤 의미인지를 먼저 알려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후에 잘 아시는 대로 이 목자들과 동방에서 온 별을 연구하는 박사들, 흔히 동방 박사들이라고 하는 이 박사들이 제일 먼저 주님께 가서 경배를 드리게 됩니다. 바꾸어서 말하면 천사들은 사회에서 이미 밀려나고 주목과 온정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먼저 나타나서 이들을 주님과 연결해 준 것입니다. 어, 이것은 주님께서 이 땅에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오셨는지를 시사하는 아주 중요한 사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주님께서는 병을 고치고 기적을 행하시고 사람들에게 가르침을 전하셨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병을 고치고 기적을 행하시고 사람들에게 가르침을 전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말장난 같지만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런 주님의 중요한 사역들이 주님이 오신 궁극적인 목적은 아니었다는 말입니다. 이런 것들은 이 겉으로 드러나는 한 가지 현상들에 불과한 것입니다. 우리가 저는 산불을 겪은 적이 없지만 뉴스나 아니면 영상이나 사람들이 설명하는 것으로만 보았지만 들은 이야기는 있습니다. 큰 산불이 나면은 이 산불이 큰 불이 나면 그 땅 아래에서 나뭇잎과 나뭇가지들이 잘 말라 있는 것들이 있다가 그것들을 타고 잔불이 꽤 멀리까지 퍼진다고 합니다. 그 주불이 난 데서 주 큰 불이 난 데서 꽤 그 한동안은 불이 안 나고 있다가 뜬금없이 좀 멀리 떨어진 데서 불이 나는 게 이 사람의 눈으로는 보이지 않는 땅 속에서 불이 퍼져나가서 다른 지역에서 불이 밖으로 튀어나오는 경우가 꽤 많이 있다고 해요. 근데 그래서 소방관들이나 불을 끌려는 사람들이 나서서 그 잔불이 생길 때마다 잔불을 두드리거나 물을 뿌려서 끄려고 하면은 그 잔불은 끌 수 있겠지만 잔불이 여기 났다가 저기 났다가 하기 때문에 잔불을 끄는 일이 한도 끝도 없고 결국에는 불을 잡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결국에 해야 되는 거는 주불, 큰 불을 끄는 일입니다. 그러지 못하면 그 주불 때문에 생겨나는 효과 때문에 잔불이 여기 생겼다가 저기 생겼다가 하는 식으로 산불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질병이나 관계에서 오는 괴로움, 그리고 우리가 저지르는 하나하나의 죄악들은 이러한 잔불과 같습니다. 이런 것들은 근본적인 원인이 아니라 결과적으로 나오는 현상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런 현상이 아니라 큰 불인 우리의 죄의 문제 그 자체를 해결하러 오셨습니다. 망가지고 비틀어진 우리의 마음의 틀과 우리의 영혼의 구조 자체를 두들기고 찢고 째고 꼬매서 그것들을 고치러 오셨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에 보시면 유명한 구절이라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주님이 계시던 가버나움의 집에 지붕을 뜯어서 중풍병자인 친구를 내려보낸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중풍병자를 보시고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자야, 너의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리고 주님의 잘못을 책잡기 위해서 와있던 서기관들인, 서기관들이 이 말을 듣고 분개를 합니다. 이 사람들은 감히 주님이 어떻게 자기가 하나님인 것처럼 죄를 사한다고 할 수 있는가라고 하면서 분개했습니다. 주일에 드렸던 설교의 내용 중에 일부였죠. 그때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중풍병자에게 너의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병을 고치는 것 자체가 아니라 죄를 사하고 인류의 모든 비극의 원인인 죄의 문제를 해결하러 오신 것이라는 것을 명백하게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는 어떠한 방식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까? 우리는 답을 알고 있습니다. 너무나 뻔한 문제이기 때문에 답을 알고 있습니다. 답은 십자가입니다. 그리고 부활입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찬양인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라는 찬송의 가사처럼 주님이 나를 위해서, 죄인 괴수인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대신 지셔서 내 죄를 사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십자가 사건에 대해서 때로는 약간 모호하게, 때로는 피상적으로 이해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은혜와 이 성탄의 의미를 온 마음으로 경험하기 위해서는 이 사건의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말씀인데요. 이것도 저희 드렸던 주보의 그 구절로 제가 넣어놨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과 이십일 절 여기 부분을 여기도 함께 교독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십팔 절 읽고 성도 여러분이 십구 절, 제가 이십 절, 그리고 다 함께 이십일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팔 절 읽겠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의 죄를 그에게 삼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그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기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표현은 하나님께서 죄를 알지도 못하는 이이신 예수님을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셨다는 대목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누가복음의 말씀처럼 지극히 높은 곳에 계시던 자신의 자리를 스스로 버리셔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와 함께 하기로 하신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말씀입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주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기 위해서 성탄의 때에 오신 것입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되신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되신 하나님은 단순히 사람이 되는 데서만 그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가장 낮은 자리를 일부러 찾는 것처럼 사람이 묵지 않는 마구간에서 태어났고 사회 하층민이자 반쯤은 부랑하였을 목자들의 경배를 받았으며 언약 백성이 아닌 이방인인 박사들의 예물을 받았습니다. 막상 밤낮 하나님의 율법을 연구하며 가르치던 소위 언약 백성 중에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의 서기관과 바리새인, 사두개인들은 주님께 돌려야 할 합당한 영광을 돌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대신 양치기들과 동방의 박사들은 주님을 경배했습니다. 주님은 그렇게 왕으로 이 땅에 오시되 불황자들과 이방인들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성경에 보면 주님은 유달리도 여성들과의 교류를 많이 하십니다. 당시로서는 대단히 특이한 일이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자신에게 오는 어린아이들도 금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하층민, 병자, 이방인, 여성, 어린이처럼 하나같이 사회에서 무시당하고 주변부로 밀려나기 일쑤인 사람들에게 주님은 먼저 손을 내미셔서 이들과 같이 되셨습니다. 그러나 만일 주님께서 하신 것이 이렇게 손을 내밀고 함께 이야기를 섞어주는 일에 불과했다면 물론 그것만으로도 당시 시대를 생각하면은 파격적인 일이고 감동적인 일일 수 있지만 이 일을 어떻게 좀 비비 꼬아서 생각을 하면은 어떻게 보면 정치인이 선거철이 될 때마다 시장에 들러서 꽈배기를 사 먹으면서 사람 좋은 미소를 짓는 것처럼 단순하게 우리에게 뭔가 좀 보여주는 것에 불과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단순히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의 옷을 입고 우리의 음식을 함께 먹는 것을 훨씬 뛰어넘는 일을 하셨습니다. 바로 우리와 자리를 바꾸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앞서서 읽었던 고린도후서 오 장 본문의 마지막 구절 이십일 절의 내용이 이것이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려 하심이라. 주님은 죄인인 우리와 자리를 바꾸셨습니다. 그런데 무엇을 위해서 그러셨습니까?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고 그렇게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돌아가시기 직전 장면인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 보면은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영원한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성부 하나님에게 버림을 받으셨습니다. 왜 그러셨습니까? 하나님의 영원한 아들의 자리를 저주받고 버림받은 우리 죄인들의 자리와 바꾸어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날 때부터 죄인이었기 때문에 우리의 모국은 죄의 세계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의 영속적인 관계를 누리는 것보다 그 관계에서 벗어난 죄인의 길에 서는 것에 더 익숙합니다. 우리가 그 사실을 좋아하든 싫어하든 상관없이 우리는 죄인 되는 삶으로 자꾸만 돌아가려는 관성이 있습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원래 죄 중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의 영원한 교제 안에 계셨던 주님께서 성부 하나님께 버림을 받는다는 것이 그분께 무슨 의미였고 무슨 느낌인지를 짐작해서 알 방법도 없습니다. 부모에게 버림받은 느낌 비슷한 것 아닐까라는 것과도 전혀 다른 것입니다. 우리는 이 느낌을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던 주님의 모습을 생각하면 이 무게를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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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접적으로라도 짐작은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은 겟세마네에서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기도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 주님이 죽기까지 고민하셨던 것은 내가 너무 고민이 되어서 미칠 것 같다, 죽을 것 같다라고 하셨던 주님의 고민은 십자가에 달리면 아프겠지? 손이 뚫리면은 많이 쓰리겠지? 채찍에 맞으면은 많이 따갑겠지? 이런 고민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주님의 고민은 태초부터 유례 없었던 성자 예수님이신 당신께서 성부 하나님과의 단절을 경험해야 된다는 사실에 대한 고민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말씀드렸던 것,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그 무게를 짐작조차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무게 앞에서 전에 없이 번민하고 괴로워하셨던 주님의 모습은 압니다. 주님은 겟세마네에서 그 땀이 피가 같이 될 때까지 기도하셨다고 합니다. 밤새 주님은 하나님께 이 잔이 가능하다면 이 잔을 내게서 치워주십시오라고 기도를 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고민하고 힘들어 하셨습니까? 주님께서 이거를 하면, 하지 않으면, 이 십자가를 지지 않으면은 얻을 수 없는 무언가가 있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께서는 단지 우리와 자리를 바꿔주기 위해서 이 모든 고민과 단절을 감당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 말고는 우리에게 아무런 소망이 없었을 것입니다. 저희가 앞서 읽었던 고린도후서 본문은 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이었습니다. 그 앞 구절에는 오 장 십칠 절이 당연히 나옵니다. 이것도 제가 같이 넣어놨는데요. 이 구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능동적인 순종을 통해서 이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주님은 자신의 죽음과 부활, 무엇보다 거룩하신 성부와의 영원한 교제를 잠시 단절하고 우리와 자리를 바꾸시는 우주적인 사건을 통해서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바꾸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의 신분도 변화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적과 원수되었던 신분에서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 우리의 신분이 변화되었습니다. 이게, 이 정도의 차이라면 신분이 격상되었다라고 말하기도 좀 못할 정도입니다. 우리의 신분이 완전히 우리의 꿈꾸었던 것처럼, 완전히 꿈이었, 지난 우리의 죄인, 죄인이자 하나님의 원수로서의 삶이 마치 꿈이었던 것처럼 완전히 뒤집어지고 변화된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그 새로운 신분에 맞춰서 살아가는데 익숙하지 않습니다. 예복이 거추장스럽고 품위 있는 말과 행동도 몸에 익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못하고 실수하고 넘어지고 다시 잘못하기도 합니다. 구원받은 이후에도 계속해서 죄를 짓는 것입니다. 때로는 영적인 침체에 빠지기도 하고 그런 침체가 며칠, 몇 달, 때로는 몇 년까지 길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순간에도 우리의 신분은 바뀌지 않습니다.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왜냐하면 영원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서 우리와 자리를 바꾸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그래서 하나님의 영원한 아들과 딸이 됩니다. 우리의 죄를 주님께서 다 지시고 죽으셔서 우리의 능력으로는 할 수 없었던 부활하심의 첫 열매가 되심으로 죄를 이기고 사망의 허리를 끊으셨기 때문입니다. 아무것도 우리의 구원을 흔들 수 없는 이유는 그 구원의 보증이 우리의 얄팍한 믿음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로운 자리바꿈에 있기 때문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우리가 하나님과 영원한 관계를 맺게 하시려고 자신이 하나님과 영원한 관계를 포기하신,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 버림받으신 그리스도의 능동적인 순종에 그 언약의 보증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성탄의 날에 구주의, 구유에 나신 예수님은 그 나신 장소와 초라한 탄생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를 위하여 왔다. 가장 낮은 곳에 가장 낮은 사람들과 함께 있으려고, 그리고 무엇보다 십자가에서 이들과 내 자리를 바꾸어 주려고 내가 왔다. 주님께서 하나님께 버림받으신 이유는 원래 마땅히 버림받아야 할 우리와 자리를 바꾸어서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과의 교제를 주려 하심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부끄럽지만 이 자리 바꿈의 은혜로운 과정에 우리가 기여한 바가 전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 과정에서 하나님께 바치거나 드린 공로, 드릴 만한 공로가 전혀 없었기 때문에 뒤집어서 감사하게도 우리 자신조차도 이 구원을 흔들거나 취소할 수 없습니다. 세상 그 누구도 이 자리 바꿈을 취소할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오셨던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에서라도 자신의 잔을 바닥에 부어버리고 그냥 지극히 높은 자신의 자리로 돌아가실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그러지 않고 순종하시되 끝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죄인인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그러셨던 것입니다.
이 성탄의 날에 그리고 이후로도 영원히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하셨던 순종과 무엇보다 자리 바꿈을 기억하시면서 늘 기뻐하는 성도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온 마음을 다해서 빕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이 성탄의 때 무엇보다 아기 예수님의 작은 몸을 생각하고 그것들이 얼마나 연약한지를 생각하면서 이 작은 아기에게 우리의 죄를 맡겨야 한다는 죄책감, 그 감상적인 것들에 우리의 감수성을 맡기는 것도 우리에게 필요하고 너무나 귀한 일이지만 무엇보다 그 아기 예수로 오신 예수가 자라고 성인이 되고 공생애를 시작하시고 하신 모든 일들의 끝에는 우리를 위해서 영원하신 아들의 자리를 바꾸어 주신, 그래서 자신이 모든 죄인들의 죄, 죄를 다치고 영원한 죄인의, 영원히 저주받을 죄인이 되어서 구약의 율법에 따라 저주의 자리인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자리 바꿈의 은혜에 있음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그뿐만이 아니라 죄인이었던 우리가 할 수 없는, 죄인인 우리가 할 수 없었던 이 죄와 싸우고 사망의 허리를 끊는 일들을 주님께서 우리와 자리를 바꾸어서 대신 감당하심으로 우리가, 우리가 아직도 죄에 눌려 신음하고 사망 앞에서 두려워 벌벌 떨지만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의지해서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고 너의 무서운 가시가 어디 있느냐고 우리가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와 자리를 바꾸어 주셨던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시고, 그 모든 것이 씨앗처럼 모든 가능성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이 귀한 성탄절에 우리가 누구보다 기뻐하고 세상을 알지 못하는 은밀한 소망과 은밀한 구원의 열매를 가진 우리들이 기뻐할 수 있음을 감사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우리 성탄의 때에 함께 모인 성도들이 교제하고 나누는 것들도 주님께서 모두 기쁨으로 우리에게 누리고 돌아갈 수 있도록 하시고, 돌아간 자리가 각자의 집에서 각자의 처소에서 홀로 있을 때 이 자리가 참 허망한 또 하나의 성탄절이 지나갔구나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날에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와 거룩하신 그 자리를 바꾸어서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구나 하는 귀한 기쁨으로 오늘 하루 눈 감고 잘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붙잡고 인도하십시오. 감사를 드립니다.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